당뇨 예방 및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최고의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한 정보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이는 섬유질, 건강한 지방, 단백질 등이 풍부하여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들입니다. 다음은 일반적으로 권장되는 다섯 가지 음식 범주입니다. 통곡물 현미, 귀리, 보리 등. 효능 정제된 곡물 흰쌀, 흰 밀가루보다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 흡수 속도가 느리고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하여 혈당 조절에 유리합니다. 녹색 잎채소 및 비전분성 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등. 효능 칼로리와 탄수화물이 매우 낮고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혈당 수치 변동에 큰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전반적인 건강과 인슐린 민감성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지방이 풍부한 생선, 연어, 고등어 등. 효능 오메가 삼 지방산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작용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당뇨 환자에게 위험이 높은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콩류 및 렌틸콩, 두부, 콩나물, 병아리콩 등. 효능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품으로 혈당 안정에 도움을 주고 풍부한 섬유질이 혈당 흡수 속도를 늦춥니다. 또한 콩 속의 단백질은 인슐린의 구성 물질이기도 합니다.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등. 효능 다른 과일에 비해 혈당 지수 지아이가 비교적 낮고 식이섬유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혈당 관리와 항산화 효과에 좋습니다. 단, 과일은 채소보다 탄수화물 함량이 높으므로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사항 개인의 건강 상태나 복용 중인 약물에 따라 권장 식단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당뇨 예방 및 관리를 위한 구체적인 식단 계획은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여 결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